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랜드의 일 분기 실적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코로나 국면을 맞이해서 카지노 산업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그리고 향후 전망이 어떻게 될지 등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강원랜드가 일 분기 실적 잠정 공시를 하셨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일단 강원랜드가 작년부터 코로나 때문에 카지노 사업을 제대로 예, 진행을 하지 못하셨어요. 그래서 어, 실적이 좋지만은 않습니다. 지금 영업이익 적자 기록하셨고요. 그나마 좀 다행인 거는 그래도 전기 대비 영업 적자를 조금 줄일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하지만 적자는 어, 계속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작년에 강원랜드가 창사 이래 처음으로 적자를 기록했거든요. 그 적자 행보는 아직까지는 이어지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매출액도 전년 동기 대비 오십팔 점 칠 퍼센트 감소한 수치를 기록하셨고요. 그래도 영업이익이 요즘 코로나가 그래도 조금은 어, 안정되는 직면으로 접어들면서 영업이익이 조금씩 개선되고 있는 그런 긍정적인 소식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강원랜드가 직접 게시한 투자 정보를 한번 보면서 우리 강원랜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 투자 정보는 어디서 구하실 수 있냐 하면요. 여기 강원랜드 홈페이지 투자 정보에 들어가시면 여기 어, 어디더라요? 네, 여기 있네요. 아이고, 잘못 눌렀다. 여기 아이알 정보 들어가시면은 여기 일 분기 실적 발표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 다운로드 하셔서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강원랜드에서 직접 어, 만든 보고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고서 같은 경우는 일단 확정되지 않았어요. 지금 감사, 감사 과정을 거치지 않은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외부 감사인의 회계감사가 완료되지 않은 상태에서 작성됐다고 하죠. 예, 그러한 점을 우리가 조금은 염두에 두고 읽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영업실적 요약을 해주셨는데요. <clears throat> 일단 매출액은 <clears throat> 일단 매출액 우리 여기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지금 실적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네, 그래서 작년 일 분기 대비 오십팔 점 칠 퍼센트 감소한 수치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영업 적자 기록하셨습니다. 그나마 좀 더 다행인 건 아하, 작년 전년 동기 대비 영업 적자 폭은 조금 줄어든 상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제 매출 현황을 우리가 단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작년에 코로나, 코로나가 가장 심했을 때 이십 년 이 분기 당시만 해도 네, 카지노 실적이 정말 크게 줄어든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어느 정도 회복을 해온 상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아무래도 코로나 상태가 접어들기 전까지는 어, 영업 적자를 크게 개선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가장 중요한 카지노 이 장사를 제대로 못하고 계신 상태거든요. 빨리 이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 밑에 보시면은 카지노 매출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만 보시면 알 수 있죠. 지금 일반 테이블, 우리가 강원랜드 카지노 가시면은 제가 한번 가봤었는데요. 그 일반, 일반 테이블이 있거든요. 그 테이블 영업을 지금 거의 하고 계시질 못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 회원 영업장이라는 게 뭔지 제가 좀 궁금한데요. 이게 아마 그 위층에 있는 브이아이피실을 말씀하시는 건가? 한번 알아봐야겠네요. 그래서 회원 영업장의 경우 매출을 이제 소수의 회원을 상대로 영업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꾸준히 이 매출은 유지해 나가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일반 테이블 부문이 아무래도 좀 치명적이죠. 그래도 작년에 가장 심했을 때 이십, 아이고, 작년에 좀 심했을 때 우리가 그 어디 언제죠? 이십 년 이 분기랑 삼 분기 이때 좀 심해서 장사를 거의 하지 못하신 것 같아요. 회원 테이블 영업 실적이 많이 안 좋으신데요. 그래도 작년 사 분기와 올해 일 분기 들어서는 조금씩 회복해 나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완전히 그 원래 기존 그 카지노 입장 인원보다 더 낮춰서 받으시고 그럴 거예요. 아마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어려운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또 입장, 외국인 입장객들의 숫자는 정말 크게 감소했죠. 지금 작년 일 분기만 해도 오천사백육 명이었는데 이번 일 분기엔 삼백사십삼, 삼백사십 명으로 구십삼 점 칠 퍼센트 감소했다라는 수치 볼 수 있고요. 전년 동기 대비 모든 부문이 계속해서 지금 감소를 보이고 있다는 사실만 봐도 예, 우리 회사가 좀 많이 어려운 사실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간단히 알 수 있습니다. 예, 미, 비카지노 매출도 지금 안 좋기는 마찬가지죠. 코로나 때문에 사실 이 레저, 레저 스포츠 및 또 카-, 호텔 카지노 업종 전체가 굉장히 어두웠죠. 지금도 그러고 있고요. 아무래도 강원랜드의 매출에서 중요한 건 제 생각에는 카지노라고 생각하는데, 이 카지노 부분이, 어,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손님을 계속 못 받는 상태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 않았나 예상해 봅니다. 네, 그렇게 진행이 되었네요. 매출 원가 및 일반 관리비 천오백칠십일억 원을 기록했다라는 말씀도 해주시고요. 그렇습니다. 아, 이게 보시면은 지금 수익이 안 나오니까 폐광지역 개발기금 등등 이런 부문도 현저히 감소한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영업 외 수익 비용, 금융 수익 같은 경우는 아, 조금 더 조금 기록하실 수 있었다라는 사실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리포트를 읽고 나서 제가 드는 생각은 이제 딱 두 가지를 기억할 수, 어, 두 가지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코로나 사태가 정말 정확하게 끝나지 않는 이상 카지노업은 많이 어려워 보인다라는 사실입니다. 특히 카지노나 경마 같은 경우는 어, 약간 스포츠 부문과는 좀 많이 다르거든요. 예컨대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실황 중계도 해주고 스포츠, 어, 스포츠 관련된 어, 투표권 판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토토나 프로토 같은 경우 어, 각지, 전국 각지에 퍼져 있는 판매점에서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쪽 관련된 사행산업이나 또는 스포츠 업계 전체 전반은 무관중으로도 진행을 하면서 또 중계도 하면서 그와 관련된 투표권 역시 다양한 곳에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그렇게 큰 피해가 있다라고 말하기는 약간 그래도 다행, 어, 약간 좀 덜하다고 생각해요. 이 여기 보시면은 나오는 강원랜드, 그리고 그 외 해외 관광객을 대상으로 하는 카지노들, 그리고 경마, 또 경륜, 경정 이런 사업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어, 외부에 있는 판매소에서 개별적으로 판매할 수가 없고 무관중으로 경기를 진행한다 하더라도 이걸 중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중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장에, 즉 객장에 고객이 직접 찾아와야 하는 특성을 갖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코로나 국면이 진정되지 않는 한 뚜렷한 수익 개선을 찾기는 어려워 보일 듯, 아, 어려워 보입니다. 어, 그렇죠. 어, 특히 강원랜드 같은 경우는 카지노 사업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보니까 좀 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경마, 경륜, 경정 같은 경우엔 장외발매소라도 있는데, 아, 물론 이 장외발매소도 지금 사실상 영업을 중단한 상태긴 하죠. 그래도 얘네는 장외발매소라도 있는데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카지노고, 이 먼 강원도에 있는 산골에 카지노까지 이제 사람들이 와서 게임을 즐겨줘야 되는데 영업 자체를 하기가 어렵고 입장 인원도 제한이 되다 보니까 매출 타격을 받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코로나에 가장 취약한 산업인 것 같아요. 그 여행업도 정말 코로나에 취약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근데 우리가 가끔 잊고 사는 사실이 이 카지노, 카지노 산업 정말 코로나에 취약했습니다. 이 산업, 이 수익 구조가 좀 빨리 개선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도 제가 항상 눈여겨보고 있던 산업이 어, 카지노 산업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일단 독과점 형태로 운영이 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좀 높은 배당률을 유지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좀 안정적인 수익처의 느낌이, 수익처의 성향이 좀 강했습니다. 그래서 카지노 업체도 제가 항상 투자한다고 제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항상 모니터링하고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이 코로나 상태가 너무 장기화되면서 안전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사람으로서 투자하기에는 리스크를 안고 있는 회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어서 코로나십구 국면이 개선되어서 수-, 회사 수익도 좀 나아지고 투자하신 분들도 좀 더 네, 주가도 올라가고 다양한 이익을 보실 수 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게 오늘 영상 간단히 마쳐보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